어떤 이야기 듣고 싶은지 아니면 혹시 질문 있으면 질문해주세요 라고 그래가지고 이야기 받았는데, 무엇이든 좋으니까 과일나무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해주셨던 분도 있고, 제가 과수원을 하는 것도 아니고 많은 과일나무를 다뤄본 것도 아니라서 처음에 과일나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조금 난감했죠. 어떤 이야기를 할지 막 이것저것 정리했는데 그냥 정리한 거 이야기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수확을 해서 맛있는 과일을 먹겠다라기보다, 그러니까 다른 식물과 함께 심었을 때 예쁜 과일나무들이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과일나무들 중에는 장미과에 속하는 식물들이 엄청 많죠. 프루누스 속이라고 하는 벚나무가 들어가 있는 프루누스 속 식물 중에 매실, 살구, 앵두, 자두, 복숭아 이런 아이들은 다 벚나무와 같은 속 식물인 거죠. 이외에도 사과, 말루스라고 하는 사과도 있고, 피루스라고 하는 배나무도 있고, 또 그거 말고 산딸기라고 부르는 복분자, 산딸기, 루버스라고 부르는, 그리고 딸기, 산딸기 말고 땅에서 자라는 딸기도 장미과 식물이에요. 그래서 장미과 식물들은 꽃이 예뻐서 꽃만 보기 위해서도 많이 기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화단을 꾸밀 때 방금 말했던 식물들 같은 경우는 봄이 되면 이제 묘목시장 같은 거를 쉽게 구할 수도 있고 비싸지 않은 값에 구할 수 있어서 쉽게 구해서 심을 수 있는 식물들인데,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뭐였냐면, 이런 식물들을 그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다 그래도 조금 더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좀 했어요. 대부분 시장에서 구할 수 있는 아이들은 품종일 거란 말이에요. 품종인데 그 품종들이 보통 키로수라든지 맛 같은 거를 중심으로 개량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좀 언급되지 않는 것들이 뭐냐면, 이 식물이 병해충에 강한지 안 강한지 많이 잘 안 다뤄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병해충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심어놓고 잎이 막 다 없어져 버린다든지, 열매가 꽃만 피었다가 열매가 되게 다 떨어져 버린다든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정원에서 화학약품을 쓰지 않고 정원을 유지하자는 입장이라서 좀 스트레스를 아무래도 받지 않을까, 그럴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런 식물들이 뭐가 있냐면 장미라든지, 그리고 클레마티스, 요즘에 으아리들 있잖아요. 클레마티스들, 이런 아이들이 꽃만 보고 개량이 좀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병해충이 굉장히 약해요. 병해충이 굉장히 약해도 걔네들을 기르는 조건이 약을 그냥 어마어마하게 뿌리는 거죠. 죽지 않기 위해서. 사람이 직접적으로 먹는 게 아니다 보니까 약을 쓰는 데 있어서 조금 더 기존에 먹는 식물들보다 더 과하게 쓸 수도 있다는 거예요. 병이 강한지 안 강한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꽃만 예쁘면 되고, 그냥 병은 약을 쳐서 잡겠다라는 식으로 개량도 많이 이루어져요. 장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검색을 해보면 병해충에 강한 장미들이 또 유독 있거든요. 그래서 찾을 수 있고, 또 이제 잘 모르면 아, 내가 못 길러서 그렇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또 품종에 따라서 전혀 그렇게 병해충 저항성이 전혀 안 되는 품종들이 있으니까 그런 품종들은 좀 거르는 게 좋지 않겠냐. 어느 정도 병해충에 강한 거는 매실이랑 앵두 이런 아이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장미과 지금 말하고 있는 매실, 살구, 앵두, 사과, 배 이런 아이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가불화합성이라고 있는데 혹시 들어보셨어요? 자가불화합성이라고 자기와 똑같은 나무에서 오는 꽃가루를 가지고 열매를 맺지 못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보통 품종 A라는 품종을 심었는데 그럴 일은 거의 없겠지만 제가 심은 A라는 품종 주변에 매화나무가 전혀 없는 거예요. 내 A라는 품종이 하나밖에 없어요. 아니면 A라는 품종만 3개를 심고 주변에 매화가 한 그루도 없는 거예요. 다른 매화. 그러면은 얘네들이 꽃은 진짜 예쁘게 필 텐데 열매를 하나도 안 맺어요. 장미과 특징이 그래요. 뭔가 주변에 매화가 만약에 없거나 정말 내가 뭔가 장미과 열매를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A라는 품종을 심고 뭐 다른 품종, 뭐 B라는 품종 뭐 이런 식으로 사서 이름이 전혀 다른 매화를 심거나 사과 이렇게 심어야지 열매가 열리지, 하나의 품종만 심으면 열매가 안 열린다. 뭐 이런 장미과 특징이 있어요. 장미과 이야기는 한 이 정도만 하고요. 외국 소설이라든지 외국 책 읽다 보면 그런 구절이 있어요. 숲으로 들어가서 블루베리를 땄다? 라즈베리를 땄다? 그 블루베리라고 하는 식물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 정금나무라고 하는 식물이 블루베리랑 같은 속의 식물이 있거든요. 정금나무가 자생식물이고, 정금나무는 좀 이제 단풍도 예쁘고 맛도 굉장히 좋아요. 블루베리는 많이 개량이 돼가지고 좀 열매도 크고 많이 먹을 수 있긴 하지만, 정금나무도 자생식물이고 주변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식물이라서 좀 많이 길렀으면 좋겠는데, 또 이상하게 정금나무는 또 유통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마 유통이 안 되는 식물들 대부분이 제 생각인데요. 유통이 안 되는 식물은 번식이 안 된다기보다는 좀 나무가 어느 정도 컸을 때 이식이 안 되는 식물은 유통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조경을 하고 판매를 하고 이게 시장이 형성이 되려면 좀 어느 정도 큰 식물을 심었을 때 좀 이게 활착이 되고 그래야 되는데, 좀 어느 정도 큰 상태의 식물들은 아마 안 돼서 정금나무가 유통이 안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뭐 이런 식물들 중에 뭐 사람주나무도 우리나라에서 예전부터 조경수로 주목받고 있는, 숲이도 예쁘고 단풍도 예쁜데 아직까지도 사람주나무를 심고 막 기르는 사람이 딱히 없어요. 비목도 단풍도 예쁘고 뭐 항상 이렇게 자생식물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이런 식물 좋다 심어라 막 이렇게 말을 하는데, 유통이 안 되는 거는 어느 정도 큰 개체가 이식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금나무도 아마 그 이유라면 어릴 때 옮기면 아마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정금나무라는 식물도 과일나무로 키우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고요.
블루베리 이야기를 하다가 정금나무를 했는데, 블루베리가 아마 제가 알기로 비공식적이지만 최초로 우리나라에 들어온 그 천리포 수목원이라고 생각하는데, 블루베리. 그런데 천리포 수목원이 70년대부터 많은 식물들을 가져왔다 보니까 최초로 들어왔던 게 또 몇 개 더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천리포 수목원에 블루베리 말고도 키위랑 아로니아가 그 시절부터 들어와 있었어요. 그래서 아로니아는 요즘 그 봄에 묘목 사러 나가면 매실, 뭐 살구 이런 데 사이 아로니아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아로니아만큼 외국 식물인데 우리나라 식물처럼 자주 파는 게 요즘에 블랙커런트라고 하는 식물 있잖아요. 예쁜 걸 키우고 싶으면 만약에 블랙커런트보다 레드커런트라고 하는 식물이 더 열매도 빨갛고 주렁주렁 달려가지고 훨씬 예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따뜻한 남쪽에서 기를 수 있는 거 뭐 과일나무 중에 비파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여기는 중부 지방에선 좀 어려우니까 또 제주도까지 가면 이제 귤을 또 기를 수 있잖아요. 거기는 귤의 느낌을 느껴보고 싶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전역에서 기를 수 있는 탱자나무를 좀 추천해 드릴게요. 그래서 탱자나무는 보통 가시도 있고 그래서 울타리로 많이 쓰기도 하잖아요. 제가 좀 키 작은 과일나무들만 생각해서 감이라든지 밤, 뽕나무 뭐 이런 거는 다 빼긴 했는데, 탱자나무는 아마 구하려고 하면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탱자나무 중에 이제 플라잉 드래곤이라고 이렇게 좀 가지가 꼬인 탱자나무도 있어요. 타시 할머니 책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좀 번역이 된 게 많잖아요. 거기 보면 이제 이 나무, 배나무라고 막 그 책에 나왔던 것 같아요. 배. 근데 이게 서양 배는 잼을 좀 담가서 많이 먹잖아요. 책에도 이 나무에서 열리는 배를 잼을 담가서 먹었다 뭐 그런 얘기가 나왔었던 것 같은데, 타시 할머니 책 읽다 보면 타시 할머니만의 이제 정 가드닝 기술들을 많이 배울 수 있는데, 이제 수선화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그 책 읽다 보면 그런 이야기 나와요. 할머니는 수선화 심을 때 구덩이를 크게 파가지고 수선화를 여러 개를 그냥 몰아놓고 심었다. 그렇게 심어서 생긴 수선화들이 아마 지금 여기 보이는 이런 수선화들이겠죠. 그런 거 저 막 타시 할머니 책 읽을 때마다 좀 재밌더라고요. 여기 이제 물망초라고 하는 식물이 있죠. 이렇게 하늘색으로 깔리는 거. 하늘색으로 깔리는 노란색 사이사이 보이는 이렇게 하늘색? 이게 그 할머니 정원에서 물망초랑 제비꽃은 퍼져도 막 그렇게 많이 뽑지 않으셨다 그래요. 그래서 뭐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남의 정원에 놀러 갔을 때 내 눈에 아무리 잡초같이 보여도 그 정원사가 의도적으로 남겨놓은 거일 수도 있어서 뭐 절대 뽑지 말아라. 그 이야기는 이 책에서 읽었는지 다른 책에서 읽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인상 깊게 들어서 아직까지 기억하고 다른 정원에 가서 손 안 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도 일부러 남겨둔 잡초가 있거든요. 필요에 의해서.
근데 이게 물망초가 있고 순망초가 또 있어요. 순망초? 우리나라에서 이제 순망초라고 번역하기보다는 외지치라고 부르는 식물이 있는데 생긴 거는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외지치 같은 경우는 조금 산, 숲이라든지 산 가장자리 이렇게 햇빛이 살짝살짝 들어오는 곳에서 사는데, 물망초는 물가 주변에 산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너무 비슷하게 생겨서 구별이 안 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모습을 기대하고 심기도 하는데 물망초 기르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게 아마 물망초를 심어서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거든요. 이 모습을 보고 싶으면 순망초를 심고, 또 이제 잘 기르시는 분들 인스타에 보면 물망초인지 순망초, 외지치인지 모르겠지만 잘 기르신 줄 보면 그분들이 하시는 말이, 얘네들은 2년생 풀이기 때문에 씨앗이 충분히 여물어서 터질 때까지는 자르지 말고 기다려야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과일나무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